안 떨려고 그랬는데 부족한 게 너무 많은 저를 이끌어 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. 먼저 너무 고생 많이 하셨던 김지운 감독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영화사 봄 식구들, 마수피리 식구들, 그리고 장강년의 모든 스태프분들, 그리고 배우분들, 특히 저한테 좋은 느낌을 줘서 제가 연기 잘 할 수 있게 도와준 근영양에게 너무 고맙단 말 하고 싶고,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, 그리고 우리 사무실 식구들 너무 감사드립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.
네, 문근영 씨 오늘 모습 많은 분들이 잊지 못할 겁니다.
예.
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